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저는 개척한 지 이제 이십일 년 된 것 같습니다. 순식간에 그렇게 시간이 지나갔는데요. 또 이렇게 새로운 목사님 개척을 어, 바라보면서 정말 너무 귀하고 복되다. 또 함께하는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톨스토이 들어보셨죠? 톨스토이와 함께 러시아 문학을 이끌었던 대표적인 작가가 있는데요. 도스토옙스키라는 사람입니다. 죄와 벌, 뭐 카라마조프가의 형제들 이런 유명한 책을 썼는데요. 이 사람의 책에 보면 그 시베리아 형무소 이야기가 굉장히 많이 나와요. 왜 이렇게 많이 나올까? 어, 잘 살펴보면 이 사람이 진짜 정치범이 돼가지고 시베리아 형무소에 사 년 동안 갇혀 있었던 적이 있습니다. 실제로 그의 다른 책, 뭐 죽음의 집의 기록 이런 책에 보면 그 시베리아 형무소에서 일어난 여러 가지 잔인하고 힘들었던 이야기를 자세히 기록하고 있어요. 영하 사십 도나 되는 추위, 그리고 발에는 사 킬로그램 좀 되는 착고를 차고 힘들게 낮에는 강제 노동이고 밤에는 영하 사십 도 추위에서 그 감옥소에서 자야 되는 거죠. 근데 이 사람을 제일 힘들게 했던 거는 강제 노동이나 추위보다 더 힘든 게 있었는데 같은 감방에 있는 한 서른 명 되는 죄수들이었어요. 그 감방 안에는 화장실이 없었다고 합니다. 그럼 화장실 가려면 내일 강제 노동 나갈 때 돼야 이제 화장실 갈 수 있고, 그러니까 그 안에 막 정말 거지같이 사는데 그 환경보다 더 힘든 게 그 인간들인 거죠. 거기에는 온갖 잡범들, 뭐 아버지를 죽인 사람, 어린아이를 강간한 사람, 뭐 위조 집회범, 온갖 잡범들이 다 모여 있는데 거기는 한마디로 희망이 없는 아주 절망, 인간의 삶에서 제일 밑바닥까지 내려간 삶의 현장이었던 거죠. 근데 그때 도스토옙스키가 본 게 뭔가 하면 인간이 절망에 빠지면 어떻게 생활하나, 인간은 아무런 빛이 안 보일 때 어떻게 사나, 이걸 그가 생생하게 본 겁니다. 거기 있는 사람들은 아무도 자기 죄를 반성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자기가 지은 죄가 마치 어떤 영웅담인 것처럼 큰 소리를 칩니다. 그리고 힘 있는 사람은 힘 없는 사람을 괴롭히고, 힘 없는 사람은 또 자기보다 더 힘 없는 사람을 괴롭히고, 힘없는 사람 앞에 가서는 강자가 되고 자기보다 센 사람 앞에 가서는 비굴하게 손을 비비는 정말 인간의 가장 더럽고 치사한 장면을 그가 거기서 생생하게 봤던 거죠. 진짜 인간이 어떤 존재인가는 이런 자리에 가봐야 인간이 이런 존재구나를 아는 거죠. 적당히 살만하고 사람들의 눈을 의식해야 되고 이럴 때는 사람들이 그래도 꽤 점잖게 그리고 뭔가 좀 젠틀하게 생활하지만 아무 소망도 없고 아무 희망도 없을 때 그때 하는 그 행동이 그 사람의 진짜 모습인 거죠.
우리 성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성도들의 믿음이란 어떤 거냐? 진짜 가장 절망적일 때, 아무 희망이 없을 때 그 사람이 어떻게 행동하는가 하는 게 그게 진짜 믿음인 거예요. 그냥 적당히 잘 살고 사람들이 박수를 받을 때 그때 그 사람이 하는 행동은 진짜일 수도 있지만 사실은 가짜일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아무 희망도 없고 절망밖에 없을 때 그때 사람들이 어떻게 행동하는가, 이게 그 사람의 진짜 믿음을 보여주는 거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그냥 우리는 뭐 책을 읽기 때문에 뭐 이런 이야기가 있었나 보다 하지만 이때 실제 살았던 사람들의 삶을 들여다보면 그야말로 가장 밑바닥에 희망이라고는 한 줄기 빛도 없는 가장 절망적인 상황이었습니다. 여러분이 잘 아신 것처럼 창세기 마지막 부분에 보면 요셉이 자기 가족들을 다 초청해서 칠십여 명 되는 그 야곱의 후손들이 애굽으로 건너갔습니다. 고센 땅이라고 하는 제일 비옥한 땅에 자리를 잡고 귀족 대우를 받으면서 살았습니다. 그런데 그 나중에 이집트 역사를 보면 왕조가 바뀝니다. 그때 요셉이 섬겼던 그 왕의 후손들은 이제 쫓겨나고 새로운 왕조가 들었습니다. 여러분, 그 조선이 들었을 때 고려의 충신들은 막 다 죽잖아요. 그것처럼 이때가 되고 나니까 이제 한때 귀족이었던 이 야곱의 후손들은 이제 더 이상 귀족이 아니라 노예로 전락하게 됩니다. 근데 문제는 뭔가 하면 오늘 칠 절을 말씀에 나오는 것처럼 이스라엘 자손은 계속 생육하고 불어나고 번성하고 강하여 온 땅에 가득하게 됩니다. 바로 그 애굽의 왕이었던 바로가 생각해 보니까 걱정이 됩니다. 나중에 외국 군대가 쳐들어왔을 때 이 사람들이 그 외국 군대 힘을 합쳐서 우리를 공격하면 굉장히 힘들어지겠구나. 그래서 굉장히 가혹하게 노예 생활을 시킵니다. 그래서 아침부터 저녁까지 지쳐서 숨도 못 쉬게 노예 생활을 시켜서 그냥 제풀에 주저앉고 그렇게 이 민족이 싸그라들기를 원하면서 그렇게 중노동을 시켰습니다. 그런데 방금 읽은 말씀처럼 그들은 더 생육하고 더 번성하고 더 번져가는 거죠. 그래서 마침내 바로가 비장의 카드를 꺼내는데요. 남자아이가 태어나면 다 죽여라 라고 명령을 합니다. 산파를 불러가지고 너희들이 아이 낳을 때 가가지고 남자아이거든 바로 죽여라, 이렇게 명령을 내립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이 산파들의 이름이 나옵니다. 십브라라고 하는 산파와 부아라고 하는 두 명의 산파의 이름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제가 방금 이름이 소개되었다라고 했는데요. 사실 출애굽기에서 이름이라는 단어는 굉장히 중요한 단어예요. 여러분, 우리는 보통 성경에 이름을 이렇게 붙일 때 보면 창세기 그러면 아, 세상을 창조한 이야기구나, 출애굽기 애굽에서 출 나온 이야기구나, 이렇게 이제 우리가 그 성경의 내용에 맞게 보통 제목이 붙는데요. 원래 히브리어 성경은 그렇게 제목을 붙이지 않고 그 성경의 첫 번째 단어를 그 책의 제목으로 붙입니다. 그럼 창세기는 뭘까요? 예, 예, 태초에, 태초에가 창세기 제목입니다.
그러면 출애굽기의 첫 번째 나오는 단어는 그리고 이름은 이러하다. 이게 이제 원래 그 히브리어에 나온 단어인데, 그래서 출애굽기의 히브리식, 히브리 성경의 출애굽기 이름은 이름들입니다. 이름들. 실제로 출애굽기를 읽어보면 이름이 굉장히 중요해요. 하나님께서 모세 보고 가서 이스라엘 백성을 구해라 그럴 때 모세가 물어봅니다. 나를 보내신 분이 누구라고 할까요? 계속 물어보죠. 이름이 뭐죠? 나를 보내신 하나님 이름이 뭐라고 할까요? 그때 하나님 가르쳐 주죠. 나는 여호와다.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이렇게 가르쳐 줍니다. 실제로 우리 출애굽기 읽어보면 중요한 이름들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모세도 나오고요, 아론도 나오고 미리암도 나오고 중요한 이름들이 나오는데, 놀랍게도 이 이름들이라고 하는 이 책에서 제일 먼저 나오는 이름들이 누군가 하면 십브라와 부아, 바로 산파들의 이름이 제일 먼저 나옵니다. 하나님 보실 때 이 여인들의 이름이 굉장히 중요했기 때문이죠. 사실 이 출애굽기에도 그 출애굽기 딱 시작하면 족보들이 쭉 나옵니다. 야곱의 후손들의 족보가 쭉 나오는데 이런 걸 알려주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근본 없는 노예들이 아니라 바로 이런 위대한 믿음의 선배들의 자손이다라는 걸 알려주죠. 그러면서 바로 처음에 등장하는 이름이 바로 이 두 여인의 이름이 등장합니다. 오늘 본문은 뭘 보여주는가 하면, 좀 전에 제가 그 시비라 형무소 이야기를 했잖아요. 인간이 가장 절망적일 때 하는 행동이 진짜 그 사람의 모습이고, 신앙인은 가장 절망적일 때 하는 행동이 진짜 그 사람의 믿음이라고 했는데, 바로 이 가장 절망적일 때 노예 생활하고 이름 없는 산파로 일하면서 아주 무서운 명령까지 받았습니다. 남자아이가 태어나면 다 죽여라. 그때 이 여인들이 어떻게 행동했냐 하는 거죠. 어떻게 했습니까? 안 죽였습니다. 다 살려줬습니다. 왜 그랬죠? 그 바로는 어떻게든 꼬투리를 잡아서 이스라엘 백성을 죽이려는 사람입니다. 이렇게 하다 자기 목숨이 다 날아갈 수 있습니다. 근데도 안 죽입니다. 왜 안 죽였죠? 오늘 본문이 이렇게 말합니다. 이 여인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했기 때문이다 라고 말합니다. 이 여인들은 바로를 두려워한 게 아니라 하나님을 두려워했습니다. 그 권세가 막강한 바로, 말 한마디로 사람을 죽이고 살리는 그 바로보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더 두려워했기 때문에 바로를 두려워하지 않았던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본문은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두려워하라. 두려워하지 말고 두려워하라. 두려워하지 않아도 될 걸 두려워하지 말고 진짜 두려워해야 할 한 분 하나님을 두려워해라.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나중에 바로가 여인들을 불러서 물어봅니다. 왜 안 죽였냐? 그때 뭐라고 그럽니까? 아, 히브리 여인들은 건강해가지고 우리가 가기 전에 벌써 아이를 다 낳아가지고 우리가 죽일 시간이 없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얼른 들으면 그냥 막 둘러대는 것처럼 들립니다만은 사실 이건 바로한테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이 사람들의 엄청난 생명력은 누구도 막을 수 없습니다.
마치 그 콘크리트 바닥을 뚫고 잡초가 막 올라오는 것처럼, 그 바위 틈 사이에서 소나무가 자라는 것처럼 아무리 강력한 바로의 철권 통치가 있어도 이 사람들의 이 엄청난 생명력을 막을 수는 없을 겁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렇습니다. 이 여인들은 바로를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만 두려워하면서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에 가보면 모세의 부모도 바로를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 한 분만 두려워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출애굽기를 통해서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외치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이여, 두려워하지 않아도 될 걸 두려워하지 말고 두려워해야 할 분 한 분 하나님만 두려워해라. 이걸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출애굽기의 시작인 것이죠. 이 여인들은 한 분 하나님만 두려워하면서 살아갔기에 그 칠흑같이 어두운 밤에 정말 별처럼 빛나는 너무나 아름다운 믿음의 사람으로 우리에게 소개되고 있습니다. 나중에 후대에 이스라엘 민족들이 이 출애굽기를 읽었을 거 아닙니까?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간 사람들, 그 바벨론 왕의 철권 통치 아래에서 포로로 잡혀간 그들이 어떻게 살았을 것 같습니까? 너무 절망적이고 아무 소망도 없는 그때 그들은 진짜 두려워할 사람은 바벨론 왕이 아니라 하나님 한 분뿐이구나. 나중에 바벨론이 망하고 페르시아가 잡았을 때 똑같은 생각을 했을 거예요. 그 페르시아 시대에 살았던 사람들도 우리가 두려워해야 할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구나. 페르시아가 멸망하고 그리스가 세상의 패권을 쥐고 있었을 때도 그들은 알았습니다. 즉 그리스의 철권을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 한 분만 두려워해야 한다. 예수님 시대 로마의 식민지로 살았던 이스라엘 백성들도 이 출애굽기를 읽었다면 우리가 두려워해야 할 대상은 로마 황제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구나, 이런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이렇게 한 시대의 어둠을 밝히는 별과 같이 빛나는 사람들은 뭐 대단한 지위에 있는 사람들도 아닙니다. 이 사람들은 왕도 아니었고 대단한 무슨 권력이나 재물을 가진 사람도 아니고 그냥 이름 없는 산파들이었습니다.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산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의 이름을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우주의 주인이신 하나님 한 분만 바라보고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이곳에는 이제 교회를 개척할 우리 목사님과 개척을 꿈꾸는 분들, 그리고 그 개척을 위해서 같이 기도해 주는 분들이 같이 모여 있는 줄 압니다. 사실 우리나라 천구백칠십 년대에는 천막 치고 십자가만 걸어도 교인이 모여들었다고 그래요. 저도 어릴 때 교회 다녔던, 그 주일학교 다녔던 기억을 해보면 여름 성경학교 때 어, 아이들을 교회에 데려오는 게 그렇게 어렵지 않았어요.
선생님 두 분이 긴 줄을 가지고 기차 놀이를 만듭니다. 앞에 선생님 한 분이 끌고 뒤에 선생님 한 분이 끌어요. 그리고 골목에 가면 아이들이 바글바글합니다. 다른 선생님 한 분 와서 북을 칩니다. 그럼 동네 아이들이 다 와서 그 기차를 타요. 그럼 그 기차가 묻지도 따지지 않고 그냥 교회로 가요. 교회에 가보면 많은 기차가 도착해 있어요. 예배당 안에 아이들이 꽉 차 있습니다. 칠십 년대 그랬어요. 지금 그렇지 않습니다. 학교 앞에서 전도하면 바로 경찰에 신고하고 경찰이 출동합니다. 남의 집 대문 두드리고 뭐 물 한 잔만 대부분의 경찰 옵니다. 그, 그분을 통과시킨 경비원이 위기를 만날 정도로 큰 문제가 됩니다. 전도지 받지 않습니다. 너무 시시하다고 생각합니다. 옛날에 기독교 하면요, 그래도 약간 좀 지식 있고 그래도 뭔가 좀 도덕적이고 괜찮은 사람들, 교수님이거나 뭐 의사 선생님 한 이런 분들이 많이 다니는 데고, 우리도 저런 종교를 가지면 저런 종교를 가지면 좋겠다고 한 게 기독교였어요. 요즘 어떤 것 같습니까? 기독교라고 말하지 않고 개독교라고 말합니다. 그래도 전부 다 그냥 무슨 대항을 하지 못하고 그냥 좀 기분 나쁘게 듣고 말아야 되는 그런 시대입니다. 그냥 코로나 지나면서 교회는 신천지나 코로나나 그냥 어, 이 바이러스를 퍼뜨린 주범처럼 여겨졌고 손가락질 받고 신문에 나오는 기사들은 주로 교회 안 좋은 이야기들을 어, 주로 내뱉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개척을 한다라는 게 그 칠십 년대 같지 않습니다. 굉장히 어려운 이야기입니다. 저도 이십일 년 전에 교회를 개척했는데요. 사실 저는 막 개척의 사명에 불타서 개척한 건 아니에요. 그 아까 이게 큰숲운동 이야기를 했는데, 제가 그때 미래목회연구소에서 뭐 기획 이런 일을 했는데, 김인중 목사님이 막 곳곳에 교회를 개척하고 이런 걸 좀 하고 싶은데 그걸 제가 이제 기획안을 만들, 만들었습니다. 아이디어는 목사님이지만 그걸 좀 아, 그럴듯한 기획안으로 만, 만들 때 제가 일을 해요. 그래서 큰숲운동 이렇게 이름 붙이면 좋겠다 이래가지고 이 기획안을 만들어서 어, 목사님께 드릴 때 아주 잘했다 칭찬을 많이 해주셨어요. 한 몇 주 있다가 저를 좀 부르더라고요. 목사님, 이 기획서를 보니까 이렇게 뭐 중요한 위치에 교회를 개척한다고 돼 있는데 그 개척은 누가 하는 거요? 이렇게 물어보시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제가 약간 당황하면서, 아, 그렇죠 목사님, 누군가는 해야 되겠죠? 그래서 목사님이, 목사님 이런 걸 만들었으니까 목사님부터 한번 해보세요. 제가 좀 버벅거리면서 그랬습니다. 아, 목사님, 제 개척 스타일 아닌 거 아시잖아요. 그랬더니 갑자기 앉아서 이야기하던 목사님 벌떡 일어서더니, 아, 목사님, 당신도 안 할 걸 누구 보고 하라고 이런 걸 만들어 왔어. 제가 개척하려고 한 게 아니라 이런 좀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습니다.
근데 막상 개척하려고 하니까요, 눈앞이 캄캄해요. 그때 이제 우리 교회 분위기가 어떤가 하면, 이제 큰 교회니까 한 중현 교회에서 담임 목사님을 청빙할 때 안산동산교회 목사님들 이렇게 많이 이제 모셔갔어요. 그러면 김민종 목사님이 차례대로 일 번 보내시고 이 번 보내시고 이렇게 보내줘서 제가 이 번이었거든. 그래서 나는 곧 이제 아마 그런 교회로 갈 거라고 잔뜩 기대하고 있는데 갑자기 당신도 안 할 걸 누구 보고 하라고 했어요. 제가 하는데 새벽 기도 가서 기도하는데 기도가 안 나. 그냥 주여 주님. 그러다 한 가지 기도 제목이 생각났어요. 주님, 저에게 믿음을 주세요. 내가 그렇게 설교했지만 정작 나 앞에 이런 일이 닥치니까 나는 믿음이 없구나. 그래서 그 기도만 했어요. 주님, 저에게 믿음을 주세요. 믿음을 주세요. 그래서 이제 겨자씨만한 믿음이 생겨서 그럼 어디에 개척을 할까요? 했더니 이제 뭐 막 아파트들이 있는데 가니까 막 교회들이 많고, 근데 여기에 남양 시골 마을에 동산 교인들이 거기 좀 있었는데 여기 교회가 개척되도록 기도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가봤더니 아, 여기는 개척할 데가 아니더라고요. 그냥 다 논이고 밭이고 뭐 여기 사람도 안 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거나 거기 개척을 하는데요, 계속 내 마음을 잡는 게 뭔가 하면 두려움이에요. 이러다가 말 안 먹으면 어떡하냐, 이러다가 그냥 제대로 개척이 안 돼가지고 그냥 주저앉으면 어떡하나, 계속 두려움이에요. 그래서 결국 이 개척하는 그 당시에 저의 싸움은 뭘 두려워할 것이고 뭘 두려워하지 않을 건가, 이것 갖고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밖에 없었어요. 내가 망하든지 뭐가 안 되든지 이걸 두려워할 게 아니라 내가 하나님 한 분만 두려워해야겠다. 저는 오늘 이곳에 모인 여러분들에게도 이런 숙제가 있을 겁니다. 우리 목사님은 막 사명감에 불타서 할지 모르지만 또 어떤 분들은 어, 저 목사님 혼자 보내려니까 걱정돼서 가긴 가야겠는데 누가 좀 가주면 좋겠는데 보니까 별로 안 가, 나라도 가야 되나 막 말아야 되나 두려움 가운데 있는 분이 있을지 모르겠어요. 근데 역사의 새벽을 여는 사람들은 하나님 한 분만 두려워하는 사람이었어요. 하나님 그 사람들을 통하여 우리의 크기가 아니라 하나님 크기의 일, 위대한 일들을 이루어내셨습니다. 특별히 개척을 하면 한 영혼이요 천하보다 귀하다는 말이 무슨 말인지를 알게 돼요. 설교를 하는데 저기 문이 딱 열리지 않고 그러면 청중이 안 보이고 그 문이 보여요. 또 누구 한 분이 오시나. 우리 또 개척한 다른 분들 이야기 들으면 거지라도 좀 와서 앉아주면 좋겠다. <laughs> 그 한 영혼이요 정말 소중해져요. 그리고 한 영혼이 새롭게 변화되는 게 그렇게 감격스러워요. 알코올 중독자였던 웬 아줌마 이혼하고 인생 포기하고 매일 술로 지새던 분이 와서 정말 인격적으로 예수님 만나고 권사님이 되고 지역장이 되고 저도 또 다른 교회를 개척하겠습니다 가는 그 자라는 과정을 보는 게요, 마치 한 여인이 아기를 낳아가지고 막 그 해산의 고통 때문에 힘들었지만 한 아이가 변화되면서 웃고 빵긋빵긋 하는 거 보고 그 해산의 고통을 다 잊어버리는 것처럼 그런 일이 계속해서 일어나는 거예요.
어떤 분이 새로 교회로 와가지고 어떻게 오셨습니까 했더니 우리 교회에 나온 어떤 집사님 이야기하면서 저 인간이 왜 저렇게 완전히 변화된지 이유가 궁금해서 왔다는 거예요. 맨날 술 먹고 싸움질하던 사람이 너무나 귀한 분이 되어 있는 걸 보고 도대체 이 교회에 뭐가 있는지 알고 싶어 와봤다는 거예요. 생명을 살리는 일은요, 어떤 일과도 비교할 수 없습니다. 건물을 짓고 뭐 차를 사고 이런 것도 귀하지만 진짜 한 영혼이 변화되는 걸 지켜보는 거, 그것보다 더 소중한 일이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하필이면 그 아기를 낳는 산파들의 이야기를 오늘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교회를 개척하고 내가 하는 작은 봉사는 어떻게 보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냥 뭐 새가족을 위해서 뭐 내가 밥도 좀 하고 설거지도 한다. 이건 그냥 쌀을 씻고 그릇을 닦는 일이 아니에요. 이건 지금 한 생명을 살리는 일에 내가 참여하고 있는 거예요. 토요일 날 와서 그냥 뭐 걸레로 의자를 닦는 거, 이거 지금 내가 걸레로 뭐 닦는 일을 하는 게 아니라 내일 이 자리에 앉아서 그 예배 가운데 하나님을 만나고 변화될 한 영혼을 바라보고 사모할 때 정말 이 일은 너무나 소중하고 귀한 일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빛 대신 하나님 한 분만을 바라볼 때 그 빛 대신 하나님의 빛이 우리에게 반사되어서 우리가 이 어둠을 밝히는 작은 빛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게 진짜 믿음의 사람이 걸어가야 할 길인 것이죠. 오늘 이 산파들이 살려낸 그 아기 중에 모세가 나왔고 그 모세가 한 민족을 구하지 않았습니까? 교회를 개척해서 교회가 크든 작든 간에 거기서 만난 그 한 생명이 나중에 앞으로 어떤 사람이 되어서 어떻게 이 땅을 바꿔나갈지 우리가 어떻게 알겠습니까? 우리가 기도하며 키운 한 생명이 한 시대를 새롭게 하고 한 나라를 살리고 정말 꺼져가는 이 한국교회의 새로운 생명을 불어넣을 그런 놀라운 지도자가 여기서 나올 수 있다는 것을 믿을 때 우리는 지금 힘들고 어렵고 한 치 앞도 안 보이는 것 같은 이 개척의 길에서 당당하게 하나님 한 분만 바라보고 걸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귀한 동역자 여러분, 여러분 안에 있는 모든 두려움들을 주님의 십자가 앞에 내려놓으십시오. 이 모든 두려움을 물리치시고 우리에게 새 빛을 비춰주시는 오직 한 분 하나님만을 바라보시고 그 하나님만 두려워하고 나갈 때 하나님의 빛이 여러분에게 반사되어서 여러분을 통해 수많은 영혼들이 새롭게 살아나는 놀라운 역사, 기적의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여러분에게 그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이 출애굽한 백성들이 나중에 나가잖아요. 이집트에서 나갈 때 그들이 어떤 걸 꿈꾸었을 것 같습니까? 자기들이 노예 생활할 때 봤던 그 이집트 사람들, 창고에다가 먹을 걸 잔뜩 쌓아놓고 그렇게 너무나 부귀 영화를 누리며 사는, 우리도 앞으로 나가면 저렇게 살 거다고 생각했어요. 근데 하나님 그들을 그런 삶 대신에 광야로 몰아넣으셨습니다.
광야가 어떤 곳입니까? 하나님 한 분이 역사하지 않으면 굶어 죽고 얼어 죽고 목말라 죽는 곳이 광야입니다. 끊임없이 하나님 한 분만 바라보는 곳이 광야입니다. 이 개척의 영광은 저는 이런 거라고 생각해요. 이 큰 교회에서 아쉬울 것 없이 누리던 사람들이 이제 광야로 나가는 거예요. 쫄딱 망한 것 같죠? 근데 거기 가야 만나를 먹을 수 있어요. 거기 나간 사람만이 바위에서 생수가 터지는 걸 볼 수 있어요. 그 광야로 나간 사람들만이 홍해가 갈라지는 그 한복판으로 걸어갈 수 있는 거예요. 가장 절망적이고 가장 어두운 것 같지만 가장 영광스러운 기적의 주인공이 바로 광야로 나간 사람들인 것이죠. 저는 여러분들이 바로 그런 영광의 주인공들이 되고 그 감격과 기쁨을 누리는 그런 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이제 안산동산교회 스무 번째 분립개척교회 나는 동산교회를 개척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정말 개척이 어려운 시기이고 정말 교회가 힘든 시기지만 가장 어두울 때에 하나님 한 분만 두려워하며 나아가기를 원하오니 우리 목사님을 붙들어 주시고 우리 개척 멤버들을 붙들어 주셔서 어떤 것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만 붙들고 당당하게 나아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